소비자주권의 규탄 발언을 하겠습니다. 이용자들에게 저가의 저질 상품 구매를 매개로 이용자들을 유혹하고 유인하여 독소 조항들로 가득한 불공정 내용투성이의 이용약관 및 정보처리 지침을 강제 동의 방식을 철회하라. 알리 테무는 자동으로 동의하는 내용의 불공정 독소 조항을 삭제하라. 독소 조항들로 가득한 회원약관과 개인정보 처리 지침의 강제 동의는 이용자들의 의사에 반하는 의사표시이고 부당한 방법에 의한 동의이며 이용자의 동의 범위를 벗어난 동의이므로 이용자의 동의를 근거로 한 알리테무의 개인정보 수집 활용 제삼국 이전은 모두가 불법임을 명심하라. 알리테무는 제삼국으로 이전한 우리 국민의 개인정보 범위가 어느 정도이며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명확하게 공개하라. 알리테무는 부당한 동의를 근거로 하였고 약관, 개인정보 처리 지침 각 문장과 항목의 내용을 실행하고 있으므로 스스로 불법 행위를 자백하고 있는 것이다. 정부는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 불법적인 독소 조항들로 가득한 약관과 개인정보 처리 지침을 부당한 방법으로 동의받아 이를 근거로 사업활동을 하고 있는 알리테무에 대해 우리 법과 제도를 따라 제재와 강력한 처벌을 요구한다. 이상입니다.